안녕하세요. 인포모아입니다. 이천이십육 서울시 하수도 요금 감면 이미 받고 있으니 자동으로 유지될 거라 생각하셨나요? 저 역시 같은 생각으로 넘겼다가 고지서를 보고 제도가 완전히 바뀌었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. 특히 이천이십육 서울시 하수도 요금은 이자녀까지 확대됐지만 기존 삼 자녀 가구도 다시 신청하지 않으면 혜택이 끊길 수 있어 지금 확인하지 않으면 매달 손실이 이어질 수 있습니다. 이천이십육 서울시 하수도 요금 감면 제도 무엇이 달라졌나? 이천이십육 서울시 하수도 요금 감면은 단순한 대상 확대가 아니라 기준과 신청 방식이 함께 바뀐 제도입니다. 가장 큰 변화는 기존 삼 자녀 가구 중심에서 이 자녀 가구까지 감면 대상이 확대되었다는 점입니다. 서울시는 출산과 양육 부담을 줄이기 위해 하수도 요금 감면 기준을 완화했고 그 결과 실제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가구 수가 크게 늘어났습니다. 하지만 많은 분들이 놓치고 있는 부분은 이 제도가 자동 연장이 아니라는 점입니다. 제도가 바뀌면서 시스템이 개편되었고 그로 인해 기존 대상자도 다시 신청하지 않으면 감면이 중단될 수 있는 구조로 변경되었습니다.